안녕하세요. 전미애가 간다. 오늘은 송도 컨벤시아 왔어요. 이그나프.
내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
아, 수납이 가능하네요.
또 얘도 뺄 수 있습니다. 중간에 칸막이 두 개 있고요.
네, 칸막이, 어, 어깨끈.
어깨끈, 네. 이런 식으로 어깨끈,
편리하게 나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얘도 여기에 꽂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 꽂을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꽂아서 쓰시는 거고, 얘는 저희가 지금 사만 오천 원에 갖고 나왔어요. 오만 원 넘는 애들인데 박람회 때는 홍보 목적이라
네. 홍보 목적으로 오만 원 넘는 제품을 사만 오천 원에 여러분 컨벤시아 오시면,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별건 아니지만 뚜껑 양쪽으로 열리고,
뚜껑
뚜껑도 양쪽으로 설치 가능하시고,
양쪽으로, 예.
얘네는 옵션이 그레이, 옐로우, 밑에 보시면 레드, 스카이 이런 식으로.
아, 다 있네요.
네.
음, 예쁘네. 듀얼 오픈
네.
태클 박스 대형, 대형이네요.
네, 얘네, 얘네들은 다 태클 박스라고.
네.
이런 애들은 저희가 작년에 엄청 많이 팔았던 파스텔 애들이에요.
네, 파스텔.
네, 파스텔 시리즈 애들이고, 얘는 블루, 뭐 핑크, 여기 밑에 그린 이렇게 있고요.
어. 사이즈가 또 다르네요.
네, 소형, 중형,
아, 소형, 중형.
중형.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크기만 다르고 구성은 똑같으세요.
음.
첫 번째 뚜껑 열면 이런 식으로 칸막이 다 놓을 수 있고, 두 번째 뚜껑 열면 저희가 공간 활용을 하려고 여기다 스펀지를 대서 이런 지그헤드나 바늘 같은 걸 꽂으시라고
네. 칸막이 두 개 어깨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또 세일하네요.
네, 얘는 작년 시리즈라 저희가 요번에 신제품 애들보다 만 원씩 내렸어요.
네. 어, 더 내려서.
그래서 소형은 이만 오천 원, 중형은 삼만 오천 원.
네.
그냥 이거는 지금 여기 박람회 다 돌아보시면 얘네가 제일 저렴하실 거예요.
음. 네.